안녕하세요, 앵그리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한번 레고 정식 레고 짝퉁이 아니라 진짜 레고 짝퉁 아닌 진품으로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. 진품 다 좋은데 한 개 안 좋은 게 있습니다. 뭐냐 하면 바로 여자 거예요. 된장. 아무튼 일단 이만큼은 만들었고요. 네. 이렇게 샌드위치랑, 근데 사람만 여자인 게 좀 바꿔주셨으면 하는 느낌이 좀 들고요. 왜 사람만 여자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엄마가 선물 받아온 게 이것밖에 없었나 봐요. 아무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거를 꽂아주시고 여기다가 붙여주시고 이 샌드위치 여기다 붙여주시고 머리를 붙여주시고 안 붙여지고 붙여주시고 다음에 다리 붙여주시고 네, 자, 사람 완성이고요. 다음에 이 빵은 그냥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주시면 되고요. 이거는 알림통이라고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주시면 네, 짠! 완성! 근데 사람만 여자인 게 좀 바꿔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네, 지금까지 앵그리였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